안녕하십니까. 저고도 상담관입니다. 2025년 6월 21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위성과 레이더 영상 자료입니다. 현재 서해상과 우리나라 전역에 다층운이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체전선을 동반하여 발달하는 다층운이 약 70에서 100km/h의 속도로 동북 동진하고 있습니다. 이 강수구름대는 충남에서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고 강수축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해 인근 지상 저기압의 영향으로 발달하는 대류운은 약 60km/h의 속도로 동북 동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에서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의 강수 에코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람, 시정, 운조고도 실황 자료입니다. 바람은 남해안과 제주도에 20노트 이상의 강풍이 불고 있으며 시정은 경기 서해안 일부, 남해안, 제주 부근에 1km 미만의 저시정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운조고도는 전국 1500피트 이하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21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및 예상입니다. 현재 중부와 남부지방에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수가 있겠으며 시정은 서해안 북부와 남해안에 1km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되고 서해안 북부는 오후부터 시정 좋아지겠습니다. 또한 구름은 전국에 많고 흐리겠으며 오후부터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차츰 구름 없고 맑겠습니다. 다음은 착빙 난류 분석 및 예상입니다. 현재 저고도에서 예상되는 착빙은 없으며 난류는 강한 강수가 예상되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보통에서 심한 난류가 예상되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윈텐 구름 분석 및 예상입니다. 구름은 중부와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고 있는 지상에서부터 10,000피트 이상의 구름대가 오후부터는 점차 남하하겠습니다. 내일 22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내일 서해안 북부를 중심으로 1km 미만의 저시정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6월 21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